자, 두 번째.
자, 마음 김장을 시작하라? 마음 김장?
네.
마음 김장이 뭐예요?
마음 김장?
네.
이게 뭐냐면 이게 결국 관계의 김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형님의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형님과의 관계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형님이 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음흠.
이분은 본인 스스로 뭔가 인정 경쟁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거고 원래 성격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왜 그렇게 할까요? 어머니께 나름 둘과 함께 있을 때 돋보일 수 있는 자기만의 아이템을 찾은 겁니다. 그게 열심을 내는 거거든요.
음흠. 아.
그런데 이런 과정은 뭘 이야기하는가? 이번 김장이 아니더라도 동서 아프면 안방에 누워있더라도 내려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음.
아마 이 김장 이전에도 이 동서들 간에는 이 인정 경쟁이 워낙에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적어도 형님 입장에서는.
아.
그렇다면 이 형님은 단순히 이기는 게 좋을까요? 동서 없이 나 혼자 김장하는 게 어려울까요? 아니요. 혼자 하는 게 약이 오른 겁니다.
아.
화가 나는 거죠. 나 혼자 고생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형님이니까 뭐 이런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아. 음.
근데 지금 이 상황을 보세요.
음.
형님이 동서보다 3살이 어려요. 그러면 이 나이가 더 어린 형님 입장에서는 이 많은 김장이 납득이 더 안 될 겁니다. 근데 본인은 어쨌든 이걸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우리가 생각할 게 아, 이 사람이 역할로 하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이 사람 이렇게 할 때에는. 그럴 때 그 마음을 읽어주고 그 마음을 관리하는 것. 그걸 제가 마음 김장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음.
음.
진짜 그러네. 사연 보니까 경조사 뭐 명절 때 형님이 다 자리 지키고 끝까지 다 해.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는 동서한테 아우 힘들어. 내가 다 했잖아.
음.
아우 힘들어. 이러고 생색을 다 내니까 이러면 다 같이 그냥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그렇죠. 그러나 또 시어머니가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핵심적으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상 김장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김장은 해야 돼요.
음.
형님 입장에서는 김장을 해야 돼요. 왜냐? 그래야 본인이 돋보이거든요.
맞아.
음.
음.
그리고 형님 입장에서는 그게 당연히 시어머니의 유지를 또 받들기도 하고 또 우리 가족을 위한 굉장히 중요한 헌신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근데 분명한 건 뭐냐? 형님이 왜 이렇게 생색을 낼까요? 간단해요. 알아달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음.
나 이렇게 고생했어. 나 이렇게 애쓰고 있어.
음.
그러니까 동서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걸 알아줘 라고 계속 이야기를
네.
아.
생색의 방식으로 하는 건데 이제 그런 방식이 이 동서 입장에서는 싫은 거죠. 이해는 가는데 분명한 건 뭐냐?
네.
김장 철이 딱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아, 김장 어떻게 하냐?
네.
시어머니 이런 생각하시죠?
음.
이 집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집은 기본적으로 시어머니가 이 아랫동서에게 둘째에게 호의적이시잖아요.
음.
그럴 때 챙겨야 될 사람은 시어머니가 아니라 손윗동서를 챙겨야 되는 겁니다.
음.
아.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이 있을 때는 누구 앞에서 인정을 받고 싶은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이 그 손위동서 같은 경우에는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리고 그 남편 앞에서 내 동서가 나를 칭찬했으면 좋을 겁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반드시 어디 가거나 아니면 전화를 하거나 뭘 하거나 간에 가족 톡방에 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아우 형님 너무너무 대단하시다고 어쩜 이렇게 모든 상황을 일사천 난 형님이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형님
음.
어.
진짜 최고라고. 그럴 때 해서는 안 될 단어가 있어요.
음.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어.
절대 이런 얘기 하시면 안
아,
아.
되고 무조건 내게 충분히 당신이 권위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해줄 필요, 또 알려줄 필요, 공개적으로 얘기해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나이.
아.
그게 생색에 대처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네. 그렇군요.